왜 이렇게 예뻐? 어머! <laughs> 나 근데 오늘 옷이 너무 예쁜데? 어떡하지? 와. 짠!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아, 정말 무슨이야, 그죠? 옷이 너무 깔끔하게 떨어지고요. 옐로우랑 화이트랑 들어가 있는 요렇게 들어가고요. 치마는 요렇게 저희 역시 또 편하게 사이즈 77까지 입을 수 있도록 요렇게 지금 네, 블랙이랑 고동?
브라운.
브라운? 요 컬러인데 막 그냥 한 번 입으면 떨어지고 그런 아이 절대 역시나 늘 그랬다시피 아니고요. 안감부터 보여드릴게요. 짠! 지금 소재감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울 들어가 있어요. 울 함유 있어서 울이 8%?
부들부들하죠.
신축성 너무 좋고요. 77까지 들어가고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딱 고급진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얘는 청바지에 입든 솔직히 아시잖아요. 슬랙스에 입든 청바지에 입든 어떻게 입든 활용하기 좋은데 제가 가을이니까 이렇게 레더 소재로 조금 더 패셔너블하게 만들어봤어요. 2, 1, 2, 슉 이렇게 보여드리고.